1, 2, 3. 생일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. 아직도 꽃 받는 저희는 신혼이랍니다.
이렇게 얌전하게 그런 기다리고 있지.
그니까.
새벽에 먹지도 않는데 뭐 웃고. 생일 축하합니다. 헤이, 사랑하는 우리 엄마. 생일 축하합니다. 헤이, 한 번 더 영어로. Birthday to you. Hey, happy birthday to you. Hey, happy birthday dear mommy. Happy birthday to
<laughs>
딴지니.
이준아 고마워. 나왔어요.
그러면
오늘 생일입니다.
한 아니 뭐 마시고 싶은 거 있어?
아, 응.
아? 아 말고 아.
아요. 아기 예쁜 아기 우리 아기 놀러가요. 안녕해. 이준이 안녕. 안녕하세요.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가끔씩 딸이냐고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어요. 믿기지 않으시죠? <laughs> 이준아, 유튜브 구독자님들한테 인사해야 돼. 5개월 아기예요.
하나 먹어.
아,
내가 딴 걸 막 샀는데 생각해보니까 너 스타일이 아닌 거야. 그래서 마지막에 계란빵 하나 샀어. 근데 계란빵 원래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말, 그러니까 고기 파이 하나 있고, 고기 파이 있고, 그리고 튀김 소보로 있고, 그리고 야채 그렇게 이렇게 세 개 있어.
계란빵.
맛이 좀 그래?
맛있는데?
맛있어?
응.
근데 원래 차갑나? 계란빵이? 원래 뜨겁게 해주지 않아?
여기가 좀 차가운 것 같은데?
그러니까 여기 막 데펴주거나 그러지 않지?
응.
저기 지금 영상 찍고 있지?
응.
계속 live stream 할까?
<laughs> 이준이가 엄청 쳐다보네, 이 빵을.
High angle convex 찍을까?
<laughs> 이준이 high angle로 찍고 싶어?
High angle 찍고 싶어?
<laughs>
찍어줘?
찍잖아. 우리 와사비 왔으니까. 알아서 가자.
그래, 해보자. 이준아, 우리 사진 찍을 거야. <laughs> 이준아, 뭘로 하고 싶어? <laughs> 귀여워. 어차피 우리는 뭐 하나만 가질 거니까. 그치? 이게 이쁘지 않을까? 요거?
그래.
Are you ready? Yes, we are.
Yes.
솔직히 정신이 없어요. 이런데 애기 한 명 데리고 오면은 한 시간만 있어도 기가 빨려요.
유진이랑 어? 처음으로 아빠 아들로서 화장실, 남자 화장실 간 기념으로 사진을 찍었어.
응. 어.
<laughs> 앞으로도 화장실 같이 많이 다닐 거라는 걸 얘기해줬어요.
<laughs> 화장실 같이 많이 다닐 거래.
<laughs>
권희준으로 삼행시 권.
권사님이
이.
이렇게 이쁜 자식을 낳아줘서
준.
<laughs> 안 돼.
와우. 제 식사와 남편 식사. 너무 조촐한 거 아니에요?
아니, 배가 그렇게 안 고파.
빨간색. 참치 먹방.
아니, 혼자 이렇게 먹는데
자기한테 미안해서 맛있는 척을 못하겠네. 참다랑어. 여보, 이거 한 입만 먹어봐.
나 진짜 스시 나 스시 괜찮아.
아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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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자기 다 먹어. 스시 다 먹어. 먹으라고. 스시 자기 다 먹어. 아, 진짜 몇 번 말해. 나 안 먹는다니까.
안 먹어. 나도 안 먹어.
자기가 먹네? <laughs> 안 먹고 싶다고?
잘 잠들었어요. 너무 귀여워. 동글동글한 저 머리통이 너무 감자알 같은.
깼어? 유진이 깼어.
너 얼굴 왜 맨날 새로워, 이준아?
<laughs>
맨날 새롭고 맨날, 어? 맨날 귀여워. 또 새롭게 귀여워. 맨날.
어떻게 그래?
<laughs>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나율 언니.
얘가 나 팬이야.